예, 여기 지금 이천이십사 울산 세계명문대학 조정 페스티벌 했죠? 영어로 World Class University Rowing Festival. 지금 토요일입니다. 오늘 토요일이고요. 지금 막 오후인데 지금 출발하는 시간대입니다. 예. 지금 저기 네 팀 있죠? 국내 오늘은 토요일이라 네 팀만 하는 거예요. 아니, 네 팀이 아니라, 예, 하겠죠. 근데 부경대학교, 뭐 해군 사관학교 뭐 이래가지고 이렇게 몇 개 대학이 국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출발 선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반대편 다리가 태화교고 여기가 울산교거든. 오백 미터는 넘어갑니다. 확실히 오백 미터 넘어가고 몇백 미터인지 모르겠어요. 그걸 정확히 모르겠더라고요. 오늘은 국내용입니다. 국내, 국내 대학. 그러니까 부산의 부산대, 그다음 울산의 유니스트하고 이렇게 몇 개 대학이 왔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는데, 보, 봅시다. 자, 지금 여기에 <clears throat> 유니스트 깃발 보이고 울산대 깃발 보이죠? 예. 여기서 보면 지금 항상 자, 이렇게 갑니다. 여기서 보면 참 멋지죠? 광경이 멋지다 뭐. 멀리서 보니까 꼭 새가 나르는 것 같네. 뭘 하는지 내가 씨. 조정 경기는 또 오늘 처음이거든요. 난생 처음 보기 때문에 무슨 소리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다. 자, 다행히 오늘 주말 비가 안 오고 날씨가 아주 완전히 맑은 날은 아니지만 깨끗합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 좀 더운데 지금 한창 여기서 보니까 지금 레이스 경기장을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근데 울산 사람들이 보는 사람이 오늘 드문 없는 것 같아. 근데 다 바쁘니까. 음, 울산 사람들은 왜 뭐, 뭐 한각이 뭐 이거 볼 시간 있나? 그치? 이게 오늘 대학생들입니다. 대학생들. 대학생들 이리 오고 경기가 지금 한창 시작되고 있습니다. 근데 총 이게 여섯 구간이거든요. 육 구간 육 라인에 보면은 저기에 지금 다섯 팀이 출발해 가지고 지금 아마 이제 오백 미터 넘어 가지고 한 육백 정도, 칠백 그 정도 같이 싶은데 정확히는 아직 모르겠어요. 어, 근데 오늘은 국내용이고요. 내일은 해외용입니다. 내일은 어, 말 그대로 이제 세계 유명대학, 하버드, 뭐 북경대, 뭐 이렇게 다 옥스포드 뭐 이런 데 오고 있습니다. 오전부터 시작, 아마 오전 아홉 시부터 시작했거든요. 오늘 내가 봤거든요. 아침에, 아침부터 아홉 시부터 시작되는 거 내가 봤기 때문에 방금 본 걸로 다 크긴 크네.
여기 태화강 뭐 수질 좋습니다, 오늘. 예. 예, 태화강 수질 개선은 제가 아는 교수님이 시작했어요. 예. <laughs> 수리. 제가 아는 교수님, 우리 지도 교수님이에요. 내 지도 교수라고 이름은 밝혀줬고, 예, 울산, 울산 전문대 과학대. 네. 그러니까 그, 그, 그 교수님 아래서 이 수질 방, 강바닥을 이걸 다 닦았다고. 안에 있는 더러운 오물 다 끄집어내고, 그때부터 이제 수질 개선해서 지금 많이 좋아졌죠? 깨끗합니다, 바닥이. 그래서 아마 오늘 이걸 함몰해서 아까 독일 함부르크 대학에서 온 걸 내가 봤거든요. 그래서 이게 좋다 이거죠. 그래서 오늘 여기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있고, 그 교수님은 뭐냐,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될런지 많이 많이 올라갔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또, 또 경기가 또 시작되면 저기서 아마 이쪽으로 오지 싶습니다. 지금 오후 경기를 막 시작하려고, 아까 경기 한 프레임 끝났잖아요. 그 일 레이싱 끝났다고. 그러면 지금 아마 또 저 선수들이 또 오고 있습니다. 또 여기 대기해 가지고 또 출발한대. 그래서 오늘 내가 이걸 확실히 깨우치고 가려고. 그래 내가 일하고 있지. 안 그러면 내가 뭐 여기 있을 이유가 없죠. 팔 분. 아, 그래서 부산에는 원래 제가 부산 그 뭐야 그 보트 있죠. 부산에 보트 그 있는데 거기를 내가 가봤거든요. 부산에는 부산에는 큰데 울산에는 정말 올해가 생전 처음입니다. 세계 최초를, 세계, 아마 세계 최초일 거예요. 우리나라 최초고. 예. 뭐 말 듣기로는 뭐 영국 옥스퍼드 뭐 템즈강에서 뭐 템즈강 문제 있는지 그 거기보다 울산 여가 낫다 하면서 여기서 시작하는 건데, 내 세상 내 생각은 그게 아니라 울산을 알리는 것 같아. 강바닥하고 이게 수질하고 뭐 여러 가지, 이게 부산의 낙동강에서 출발해서 이쪽으로 하류로 빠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로 가면은 하구입니다. 음, 그래서 오늘 수질 개선하고 이런 걸 보기 때문에 오늘 총 다섯 명이지만 내일은 아홉 명. 예, 이거보다 크거든요, 배가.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요. 내일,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